교재기본 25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봇 앞쪽에 놓여있는 두 개의 숫자, beeper의 개수가 얼마인지 알아내서 5보다 작은 셀의 5 미만의 숫자 beeper를 모두 주워서 분홍색 셀에 옮긴 후 요 앞에 있는 beeper, 이런 걸 beeper라고 하죠. 이 beeper를 5 미만, 5보다 작은 것들은 이렇게 플레이봇이 5보다 작다라는 게 인식이 되면은 이걸 주워서 분홍색 셀에 옮기라고 그랬어요. 3은 5보다 작으니까 옮겨야 되겠지만 7은 5보다 작은 게 아니니까 제외가 되겠죠. 그래서 3을 요 분홍색 셀에다 옮기란 얘기죠. 그리고 밝은 녹색 위치에 깃발 도착을 꽂아주세요. beeper의 개수를 모른다는 가정하에 문제를 풀어주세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변수가 필요하겠죠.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비교 연산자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여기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변수나 숫자 등의 값을 비교해서 조건식을 만들고 그 결과에 따라 처리를 변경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렇게 양쪽의 값을 비교할 때 쓰는 그런 연산자인데, 같다, 플레이봇에서 같다라고 하면은 equal을 두 개를 씁니다. 그래서 A가 B랑 같다 할 때는 하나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 그리고 같지 않다 할 경우에는 느낌표 equal 하면 같지 않다라는 의미고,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하는 비교 연산자를 씁니다. 그래서 어떤 조건을 만족할 경우에는 참, true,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경우에는 false의 형태로 반환이 됩니다. 여기 예시 코드 한번 볼게요. CNT는 0이라고 그랬는데 항상 변수를 지정을 할 때 여러분들이 변수 지정 형식에만 맞으면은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여기 CNT가 왜 0이냐고 물어보는데 이 CNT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변수 이름으로 CNT라고 썼을 뿐인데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A라고 써도 되고 X라고 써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임의의 어떤 변수를 이름을 지정을 한 다음에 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CNT는 어떤 용도로다가 쓰려고 하냐면은 여기 5보다 작은 플레이봇이 위치한 셀에 있는 beeper가 5보다 작은 것들은 모아가지고 이걸 한데 모아서 CNT에다가 계속 부어주어서 그 값이 누적돼서 출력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지금 CNT에 0이라고 하는 초기 값을 주고 move를 했어요. move를 하는 이유는 플레이봇이 이렇게 이동을 해야지만 이 beeper로 이동을 하죠. 그래서 move 하면 여기 2,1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count beeper 하면은 이 위치, 플레이봇이 위치한 셀에 있는 여기 있는 beeper의 개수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3.
이 3이 A에 대입이 됩니다. A라고 하는 변수를 또 하나 만든 거예요. 그래서 CNT와 A는 별개의 변수예요. 그래서 CNT count before의 결과 3이 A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조건문이에요. 조건문에서 if문은 if 한 다음에 괄호와 괄호 사이에 있는 이 조건이 A가 5보다 작으냐라고 물어봤어요. A에 3이 들어가 있고 B가 5니까 A가 3이니까 이 조건 3은 5보다 작다. 이 조건은 만족하죠. 그러니까 이걸 경우엔 true, 참이죠. If와 조건식 사이에 if 다음에 이 조건식의 값이 만족이 되면, 참이면 대괄호와 대괄호 사이의 값을 명령을 실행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게 거짓일 경우에는 if문을 실행하지 않고 그 다음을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A에 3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위에 3 값이 5보다 작으니까 여기는 조건을 만족해서 여기 괄호, 대괄호 안에 있는 명령을 실행을 합니다. CNT는 CNT 플러스 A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CNT는 CNT 플러스 A라고 하는 건 우리가 임의의 어떠한 공간을 CNT라고 하는 이름으로 방을 하나를 이제 변수 이름을 하나 만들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CNT라고 하는 변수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A라고 하는 변수를 따로 지정을 했어요. 이렇게 A라는 변수를 지정을 했는데 이 CNT에는 처음에 초기 값을 0을 넣은 거예요. 0. 그죠? 그 다음에 여기 A에다가는 count before에 의해서 구해진 여기 왔을 때 2,1에서 구해진 값이니까 3이죠. 3을 여기다 넣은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 상태라면은 여기 있는 이 명령은 뭐 하는 거냐면은 CNT에 있는 0과 그 다음에 A에 있는 3을 더해라. 두 개를 더해서 그 0과 3을 더하면은 3이죠. 3. 이 3이라고 하는 이 값을 다시 CNT에다 넣으란 얘기예요. 0과 3을 더해서 다시 CNT라고 넣으라고 그랬으니까 0 더하기 3인 3이니까 3을 다시 CNT에다 넣어주니까 이 0 값이 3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CNT 값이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3을 여기다가 대입을 했어요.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은 이렇게 생겼지만 만약에 이제 또 다음에 여기는 7이지만 여기는 플레이봇이 또 이동을 한 다음에 이 플레이봇이 위치한 셀에 있는 count before 해서 before의 개수가 요것도 5보다 작을 경우에는 얘도 작을 때는 요거를 또 다시 CNT 현재 3인 상황에서 또 다른 요 값을 A에 있는 값을 더해서 누적을 시키기 위해서 CNT 값을 CNT 플러스 A라고 써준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여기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beeper를 모두 주워서 분홍색 셀에 옮기라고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걸 옮기기 위해서는 요걸 주워야 되니까 repeat pick beeper, beeper를 주는데 얼만큼 주워라? 플레이봇이 위치했었던 곳에 beeper의 개수 3개니까 3번 주워라. 그러면 이걸 3개를 줬겠죠. 줬습니다. 그럼 if문 끝내고 그런 다음에 이제 요 상황에서 repeat put beeper cnt 그랬는데 이건 뭐냐면 beeper를 요렇게 이제 세 개를 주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 어떤 명령을 쓰고 난 다음에 요 분홍색 셀에다가 beeper를 갖다가 놔야 될 때 put beeper 한 다음에 cnt에 누적되어 있는 beeper의 개수 중에 5보다 작은 beeper의 개수를 누적시킨 값이 cnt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cnt만큼 놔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요걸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cnt라고 해볼게요. Cnt라고 하는 곳에다가 처음에 값 아무것도 없어야 여기 깨끗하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야 누적시켰을 때 오류가 발생하지 않겠죠. CNT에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 다음에 플레이봇을 move하고 이동을 시켰어요. 이렇게 이동. 그럼 이제 이 이동한 이 자리에서 이제 보는 거예요. 뭐냐면 플레이봇이 있는 위치에 있는 곳에 beeper의 개수를 구해주는 명령이 count beeper예요. 그죠? count beeper에 의한 결과를 a라고 하는 변수에다 넣어준다고 그랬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기 편하게 한 칸 띄워볼게요. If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조건을 쓰는 거예요. A에 있는 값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5보다 작은 셀의 beeper를 주스라고 그랬으니까 5보다 작냐라고 하는 비교 연산자를 쓰는 거예요. A가 5보다 작냐. 이 조건을 만족하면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을 이제 명령을 실행해라 라고 그랬는데 어떤 명령이냐면 여기다가는 cnt라고 하는 위에 cnt라고 하는 변수를 지정했는데 이곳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값에다가 지금 a가 5보다 작다라고 그랬을 때 그 작은 값을 합해서 합한 값을 cnt에 다시 누적을 시켜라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렇게 누적시키고 난 다음에 요 자리에 있는 beeper를 주스라고 그랬어요. 그랬으니까 pick 한 다음에 beeper.
라고 하고 그런 다음에 몇 개 A에 있는 개수만큼을 주워야 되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if문을 닫을게요. 이게 한 줄로 쓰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렇게 라인을 조금 바꿔가지고 써도 됩니다. 답답하지 않게. 그리고 if문이 여기 대괄호부터 여기 대괄호까지 사이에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보기가 편하고 나중에 수정을 해야 될 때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repeat, 그 다음에 put beeper, 그 다음에 cnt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지금은 이렇게 써 있지만 우리는 뭐를 해야 되느냐면은 모두 주워서 분홍색 셀에 옮긴 후 밝은 녹색 위치에 깃발 이름을 꽂아 놓아주세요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거는 더했는데 move에서 요 7 있는 데는 안 갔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다시 move 라고 한 다음에 어디로 간다? 요 자리에 가서 다시 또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요만큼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써주면 또 다시 여기서 이제 A에다가 A에 A는 그 다음에 count beeper 이렇게 해주면 다시 요 자리에서 beeper의 개수를 셌기 때문에 요게 이제 이번에는 A에 뭐가 들어가냐면 7이 들어갑니다. 근데 7은 5보다 작으냐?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7은 5보다 크니까 여기 조건에 if문의 조건문의 결과가 false, 거짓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대괄호 안에 있는 이 명령을 실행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엔터를 치고 나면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여기까지 갔어요. 그 다음에 한 칸 더 move 간 다음에 여기다 내려놔야 되니까 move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다 내려놔야 되니까 repeat pat 한 다음에 put 내려놓는 건 put이죠. Put beeper 하고 beeper를 내려놓을 때 이번에는 몇 번이냐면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CNT의 목적이 5보다 작은 것에 대해서 합계를 내는 거였으니까 7은 5보다 작지 않지만 만약에 그게 7이 만약에 뭐 2였다던가 1이었다던가 4였을 경우에는 그 값을 또 누적을 시켰을 수 있으니까 누적된 결과만큼을 내려놔야 되니까 이렇게 put beeper라고 얘기를 해주면은 CNT라고 써주면 CNT에 있는 누적된 값만큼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렇게 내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바늘 밝은 녹색 위치로 가서 깃발을 놓으라고 그랬으니까 move 한 번 더 가서 그 다음에 put, 그 다음에 여기서 object, object, 그 다음에 도착 이라고 써주면 before도 쓰고 counter object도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if문도 쓰는 형태로다가 진행을 할 수 있겠죠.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